안녕하세요. 샐리뭐해 채널의 샐리입니다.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얼굴을 공개하네요. 얼굴은 깠지만 아직 목소리는 공개 못하겠기에 에이아이를 돌립니다. 사실 제가 주저리주저리 얘기를 하기는 했는데 너무 재미없어서 셀프 통편집한 겁니다. 최대한 지저분한 배경이 안 나오게끔 찍으려니 밑에서 찍어서 그런가 얼굴이 어마무시하네요. 아무튼 이날 카메라를 켠 이유는 당일 프로필 사진을 찍고 와서 집순이라 찍을 콘텐츠가 없었던 저에게 나름 기회라 생각하여 영상을 제작하려고 했으나 쫄보 초보 브이로거라서 영상 건진 게 없어서 설이라도 풀려고 했는데 그것도 실패해서 이런 영상이 되어버렸습니다.
그래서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그럼 비행기표는 너무 비싸겠는데요? 한 사백 들겠는데요? 그러니까요. 뭐 바르셀로나에 바르셀로나에 마리아나 한번 가요?
저는 프로필이랑 여권 사진을 찍었는데 프로필은 다들 나시를 많이 입는 것 같길래 마침 콜통 콘서트의 촬영이라서 기본 흰 나시를 입고 했습니다. 헤어 메이크업은 셀프로 했어요. 셀프 영상에서 헤매 관련해서 뭐라 얘기하기는 했는데 사실 제가 뷰티 유튜버는 아니라서 참고하실 만한 게 없는 것 같네요. 다만 저처럼 똥손인데 셀프로 준비하시고 싶으시다면 머리는 드라이만 좀 신경 써서 해주시고 메이크업 최대한 평소같이 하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포즈 관련해서 고민을 많이 하실 수도 있는데 프로필 사진을 많이 진행해보신 작가님들은 나름대로의 포즈 모음집들이 있으시더군요. 작가님이 시키는 대로 하다 보면 얻어걸릴 수 있습니다.
Strike a pose.
그렇게 저는 단 한 장의 결과물을 받았는데요. 그 한 장의 사진은 바로 이렇습니다. 저처럼 나왔는데도 이쁠 수 있다는 게 신기하네요. 참고로 저는 강남의 피엔스튜디오에서 촬영하였습니다. 프로필 사진만 이벤트 가격이고 여권 사진은 정상가, 둘 다 내돈내산입니다. 여권 사진은 배경이 꼭 흰색이어야 하니 대비되는 검정 셔츠를 입어주었습니다. 꼭 머리를 올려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비싼 돈 내고 하는 건데 빠꾸 먹으면 슬프니까 안전하게 갑니다.
참고로 제 여권 사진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권 사진은 이쁘게 나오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안 못생기게만 나와도 대만족입니다. 저는 쓰고 있는 여권 사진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이번에는 보정할 때 옆에서 엄청 요구를 많이 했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저의 짧은 프로필 사진 촬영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지금 제 구독자 수가 열두 명인데 얼굴 공개 이후에 다 구독 취소하시는 건 아닌지. 아, 안 돼. 다들 샐리뭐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는 바라지 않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앞으로도 저만의 유튜버 놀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